우무종완아, 너도 매크로구나. 종환이 일로와. 종환이는 죽자. 오, 치유성이라서 버티는 거 봐. 근데 루필리니가 더 세죠? <laughs> 종환아, 착하게 살아라. What? 와, 채집 매크로가 아직 있어? 살아남은 게 용하다야. 살아남았으니깐 죽여야겠지? 어이, 그 앞은 지옥이다. 저 오드 먹으면 너는 반드시 죽는다. 다른 애한테 뺏겼네요. 멍청한 놈. 이 매크로는 성능이 안 좋다. 다른 애한테 다 뺏기고 있어, 오드. <laughs> 포그 돌진 쳐맞음. <laughs> 드디어 각 나왔어요. 반드시 죽인다. <laughs> 매크로 컷, 개새끼야. 꺼져. 어, 드디어 잡았네. 속 시원하다. 너 매크로냐? 십구 레벨. 십구 레벨이 여기는 무슨 일일까요? 근데 아직까지 아무것도 안 했으니까. 어, 오드를 먹으러 갑자기 날아가? 넌 손해 좀 보자. <laughs> 잘 가고. 으흐흐흐흐. 일로 오라능. 나한테 걸린 이상 넌 죽은 목숨이라능. 매크로 살인마. 그 말에는 어폐가 있군. 얘는 인간이 어, 아닌데 어떻게 살인입니까? 나이스! 죽였다. 얘는 또 가만히 있네. 뒤질라고. 어, 근데 공격도 해. 근데 얘는 사십오 레벨인데 네가 어떻게 이기게? 내가 쳐가지고 얘 사십오 레벨 됐거든요? 네가 어떻게 죽일 건데? <laughs> 이기면 놔줄게. 이기면 풀어줄게. <laughs> 죽었어. <laughs> 우무종완아, 너도 매크로구나. 종환이 일로와. 종환이는 죽자.
오, 치유성이라서 버티는 거 봐. 근데 루필리니가 더 세죠? <laughs> 종환아, 착하게 살아라. 종환이가 여기서쯤 부활했을 텐데. 종환이 대신에 유비티가 나왔네요. 쟤 나올 때마다 죽여야겠다 그냥. 어, 도망간다. 도망친 곳에는 천국이 없어요. <laughs> 유비티 어디 있어? 또 여기 있네. 일로와. 어디가? 대신 네가 죽어. 잘 가시고. 계속 죽으면은 페널티 생기게 해주지. 아니, 우무 종환아 돌아왔구나. 근처에 루필리니가 없네요. 있다, 여기 하나. 그래, 종환아 열심히 해봐. 우리 종환이가 살고 싶대. 아, 종환아 도망가기 있기? 종환이 어디 갔어? 여기 있다. 종환아, 죄 지었으면 죄의 값을 받아야지. 어, 그래, 싸운다. 싸워서 이기면 놔줄게. 진짜임. 이길 수 있어, 종환이? 이십칠 레벨 종환이가 사십오 레벨 우르서스랑 싸워서 이길 수 있을까? 와, 치유성 개사기 아닙니까 이거?
오케이, 종환이 합격. 잘했어. 너 알아서 살아 이제. 결투 신청 혹시 받니? 우리 종환이? 안 받아? 너 브락스랑도 싸워봐 그럼. 아! 종환아, 그냥 죽자. <laughs> 놔준다는 거 구라였어. 왔냐능. 유비티상 너무 순진하다능. 시간 빌게이츠한테 걸린 걸 잘못으로 생각해라. 다 니 업보야 임마. 아니 뚜비뚜바는 가다가 처맞음. <laughs> 왔어? 또 싸워. 이번엔 좀 잘 패는데요? 이기나? 그럴 리가 없어요. 아니 종환아. 종환아, 쉴, 쉴 틈이 어딨어. 이래야지. 그래도 종환이 치유성이라서 잘 버틴다잉. 브락스 끌고 와볼까? 너 브락스도 이겨봐. 아, 브락스까지 안 오네. 뮤타. 종환이 반피해. 아, 토그도 못 이겨 종환이는. 진짜 개허접이네. 어, 유비티 왜 지금은 여기 있어? 유비티는 오늘 게임 접자. 좀 때려줄까 이거? 딸피 브락스야, 이길 수 있어? 아, 이것도 못 이겨. 개허접 그 자체네.